키친타올, 키친타올.
오늘은 고구마로 쉽고 맛있는 걸 만들어 먹어보려고 합니다. 바로 맛탕인데요. 원래 김치랑 먹으려고 사왔는데 김치가 없어가지고 맛탕을 한번 해봤습니다. 껍질을 먼저 까주세요. 너무 귀찮으시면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껍질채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셔도 될 것 같아요. 물에다가 담궈가지고 전분물을 빼주라고 하는데 기다리기가 귀찮아서 그냥 한번 씻어줬습니다. 기름이 튈 수도 있으니까 물기만 확실하게 닦아주세요. 잘 예열된 기름에 고구마를 넣어서 맛있게 튀겨주시면 됩니다. 근데 사실 고구마가 기름을 많이 흡수하거나 하지 않아서 예열 안 된 상태로 넣어주셔도 맛있게 튀겨집니다. 어차피 튀기는 거라서 다 맛있습니다. 처음에 설탕만 넣고 하는 건 줄 알았다가 알고 보니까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빠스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손에 묻지 않는 중국식 맛탕인가 뭐 그런 것 같은데 녹은 설탕을 골고루 묻혀주신 다음에 바로 찬물에 빠뜨려 주세요. 그러면 꼭 무슨 탕후루 같은 느낌의 이거 빠스가 완성이 됩니다.
가스.
탕후루 약간.
오.
맛있게 먹고 있으면 후라이팬에 남은 설탕이 굳어가지고 당황하고 계실 텐데 뜨거운 물에 담궈 두시거나 물에 한번 넣고 끓여주시면 깨끗하게 닦을 수 있습니다. 아까 튀겨놓은 고구마에 물엿이나 올리고당 넣고 살짝 볶아주시면 그게 맛탕 아니겠어요? 더 단맛을 원하신다면 설탕이나 꿀 같은 걸 넣기도 한다고 하네요.
괜찮다. 괜찮다.
갑자기 맛탕 하는데 베이컨이라니 이상하시겠지만 짠 베이컨이랑 단 맛탕을 섞으면 그게 단짠이겠죠? 베이컨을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 프라이팬에 약불에 노릇노릇 구워주시다가 기름이 충분히 나오면 고구마를 넣고 설탕이나 물엿, 올리고당 아무거나 집에 있는 단맛이 나는 걸로 넣고 볶아주세요. 안주로도 좋고 간식으로도 너무 맛있는 베이컨 맛탕이 완성!
같이 먹어야 되나?
이 맘이야.
약간 단짠?
단짠 맥주인데.
통삼겹 약간 좀 지겹잖아. 약간 그럴 때 약간.
너무 맛있었어요. 고구마는 역시 김치랑 먹는 게
구독 안 하는 너!
멈춰!